안 선생 아니 김 선생님, 늦었지만 축구가 하고 싶어요. 이런 질문을 항상 받아왔죠. 자네 체육 시간에 열한 명 다 제끼고 골 넣을 수 있나? 노포메이션 륭티비입니다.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중학생인데 혹은 고등학생인데 심지어 스무 살인데 축구 선수에 대한 꿈을 버리지 못하겠어요. 지금이라도 축구 시작할 수 없나요? 이렇게 하면 프로 될 수 있나요? 여기에 대한 질문이 참 많은데 오늘의 주제입니다. 남들보다 축구를 늦게 시작해도 프로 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보통 축구는 삼, 사 학년 때 배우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이제 보급반 개념이 생기면서 축구를 접하는 시기가 조금은 더 빨라졌습니다. 이미 초등부는 클럽 시스템이 활성화되고 있으니까요. 이유를 막론하고 그래도 한 사 학년, 오 학년쯤 되면 일 차 결정을 하죠. 엘리트에 대해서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것이 현재 축구를 시작하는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늦게 시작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엄청난 불리함이 되겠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또 대단한 특별한 노력들이 필요하고요. 그럼 도대체 늦게 시작하면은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고 어떤 부분에서 불리한가요? 첫 번째, 신체 능력입니다. 그 중에서는 폼인데요. 여러분, 폼은 자세예요. 모든 운동에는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세가 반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폼이 예뻐야지 동작이 잘 나오듯이. 그런데 폼은 어릴 때부터 반복된 훈련 동작에 의해서 자신에게 최적화된 자신만의 루틴에 의한 자세를 잡는 게 그 자신만의 폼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건데 시기가 늦어질수록 폼 형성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게 되죠. 몸이 굳는다는 말을 표현하는데 그래서 늦게 시작할수록 좋은 폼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또 한 가지가 이제 밸런스예요. 이제 사실 이 밸런스는 폼이 안 잡히면 자연스럽게 밸런스도 잘 안 맞게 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신체 조정 능력. 네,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경기 중 모든 상황에 내 의지대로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이면 오른쪽 가고 턴이 하면 턴이 되고 경기 상황에 따라서 내 몸을 빠르게 정확하게 동작을 구사할 수 있는 것들이 신체 조정 능력인데 가끔 훈련 영상에 나오는 이 스텝 사다리 ladder 아니면 뭐 코어 트레이닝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반응 훈련 이런 것들로 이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역시 늦게 시작하면은 숙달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몸의 습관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다음 이슈가 또 하나가 이제 기초 체력인데요. 어릴 때부터 축구를 하던 선수들은 주말에 경기를 하고 회복을 하고 다시 주중에 훈련을 하고 또 경기를 하고 이 사이클이 굉장히 익숙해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이클이 일상생활이 되고 습관이 됩니다. 반면에 축구를 좀 늦게 시작하는 경우는 일주일 내내 축구 선수의 흐름으로 삶을 살지는 않잖아요. 정말 많이 해도 한 세 번 정도 경기의 위주의 훈련을 할 텐데 회복과 훈련에 대한 개념 자체가 몸에 저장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체력이 좋은 것 같고 하더라도 막상 팀에 딱 들어가서 팀 사이클을 돌아다니다 보면 일, 이 주 만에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런 흐름들을, 습관적인 흐름들을 따라잡는 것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네 번째는 기술 능력입니다. 기술이 좀 늦게 나왔죠. 근데 제가 보기엔 이 단계에서는 신체 조정 능력, 신체적인 부분이 조금 우선시 돼야 될 경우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신체적인 조건이 갖춰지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고요. 다비드 실바, 사비, 이니에스타 이런 선수들은 공도 잘 차죠. 그런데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신체 조정 능력이 너무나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도 잘 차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기술, 그러니까 테크닉은 사람과 공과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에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리프팅, 콘드리블, 정말 사람과 공이 옥신각신 씨름도 할 수 있는 관계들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스킬이죠. 축구에서는 테크닉보단 스킬. 그럼 스킬은 뭐냐? 말씀드린 공과 사람 그리고 상대가 추가됩니다. 그러면 스킬이 돼요. 실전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프리스타일 아시죠? 축구공으로 막 현란한 묘기를 보이고, 프리스타일이 축구를 잘하는 조건으로 본다면 거기서 국가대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프리스타일은 테크닉의 단계, 축구의 현장은 스킬의 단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축구를 좀 늦게 시작한 선수들이 그래도 생각보다 막상 경기 뛰켜놓으면 잘해요. 경기만 위주로 축구를 접해왔으니까. 그런데 훈련을 막상 시켜보면 조금 실력이 뽀록납니다. 왜 그러냐? 간단해요. 안 해봤으니까. 문제는 훈련은 여러분 맨날 하죠. 경기는 매일 하지 않고 훈련을 잘 해야지 경기를 뛸 수 있는 거고요. 어느 정도 답은 나옵니다. 이래서 늦게 축구를 시작한 사람들이 팀에 들어가면은 훈련 상황에서의 경쟁력을 갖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마지막 정신적인 능력입니다. 사실 정신적인 능력은 늦게 시작한 사람들이 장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덜 지쳤기 때문이죠. 하고자 하는 의욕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어려움들을 본인이 직접 탁 체감하게 되면 자신감이랑 의욕이, 열정이 한 번에 빨리 식을 수가 있어요. 너무 현실적인 부분을 본인이 느끼게 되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면 본인이 얼마나 좌절감이 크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또 한 가지, 주변의 시선을 극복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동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렵거든요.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결론을 내면서 현실적인 어드바이스를 드리겠습니다. 제 말이 늘 정답은 아닙니다. 절대 정답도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어드바이스를 말씀드리면, 우선 본인이 신체적으로 굉장히 강인하고 심지어 스피드가 특출나다, 해보세요. 도전해보십시오. 반대로 본인이 신체적인 능력은 조금 부족하나 나는 공을 되게 잘 차는 것 같아, 나는 패스가 좋고 볼터치도 좋고 드리블도 좋고 볼과의 관계가 좋아, 참으십시오. 왜냐하면 이미 지금 팀에 들어가서 선수 생활을 어릴 때부터 했던 사람들은 그 레벨을 뛰어넘었거든요. 신체적인 능력이 너무나 특출나다면 예를 들어서 구십 분을 두 번째도 지치지도 않고 백 미터를 뭐 십일 초에 뛰고 이러면은 늦게 시작하더라도 자신만의 장점이 있어서 공과의 관계에 부족한 부분을 극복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내가 공을 조금 동네에서 잘 차는 수준이고 우리 학교에서 내가 두세 번째로 드리블을 잘하고 축구를 잘하는 수준이라면, 근데 이미 나이가 중학생이다, 고등학생이다, 축구를 즐기십시오. 굳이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들어오시면 스트레스 더 받습니다.